오늘은 뭐로 할 거냐면 저 룰렛을 깔 건데 오늘 열 룰렛은 특별해요. 오늘은 진짜 약간 카지노 같은 룰렛을 열 거야. 뭐 아니면 도지만 어차피 님들은 도밖에 없어요. 오늘 인디언들 정말 처참하게 발라줄 거야. 발리는 게 아니라 뒤진다. 결과가 말해준다. 자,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제가 금요일날 방종권 2기가 됐었죠. 오늘 이거를 그냥 쓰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이 방종권 2개를 걸고 님들하고 나하고 내기하는 겁니다. 무슨 내기냐 하면은, 자, 일단은 투표부터 합시다. 자, 횟수는 10번으로 똑같아요. 1퍼도 10번 돌릴 수 있고 10퍼도 10번 돌릴 수 있어요. 자, 100명 되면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박 신고는 1336.
어쩌라고. 나는 방종권을 지키고 싶다고. 내가 만약에 저거 위에 있는 도네이션 바 있잖아? 오늘 200만원 넘어가면 내가 다음 방송 때 여목 연습하는 방송 해버린다. 그 발언이라고? 여러분, 내가 뭐라 그랬어? 오늘 인디언들 처참히 발라준다 그랬죠? 오늘이 그날입니다. 아이씨,
Thank you. 4달러.
아이, 10만원 후원 감사한데요. 저지 말라고, 이씨. 어쨌든 오늘 안 돼요. 오늘 안 채워져요. 각오하세요. 오늘 인디언들 각오해. 진짜로 100만원 되긴 했는데 아니야, 오늘은 안 됩니다. 내가 말했지. 내가 이건 자신 있어. flag라니. 오늘 처참히 발라준다 진짜로. 오늘 인디언 없다는 거 알려줄게. 아이, 애들이 목만 떴다 보면 와, 인디언 기우제가 왜 성공하는지 알아? 하면서
아, 다른 데는 이렇게 도네하면 헤드스핀 돌고 고맙다고 하는데 여긴 리액션 왜 이러냐. 유튜브 영상으로 보답받아야겠네.
아마 유튜브 영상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자, 여기에 방종권 해제 누를 거고요. 룰렛이 꽝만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장하기 하면은 딱 뭐야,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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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리라리라리. 안돼 안돼.
따라란.
절대 어림도 없지. 여러분 지금 보이죠? 다 꽝만 뜨는 거. 여러분 방종권 1퍼 얼마나 고난과 시련을 겪고 어?
야, flag 세우지 말라고!
개새끼야!
야, 야, 야! 내가 말했지. 주작하지 말라고, 어? 방종권 하나가 남았어. 만약에 이게 방종권 취소가 된다고 하면은 나 오늘 여기에서 여목 강의하고 방종 때까지 여목 연습한다. 콜? 안 된다고? 여자 표림 배사. 여러분, 콜? 이건 좀 많이 갈린다. 다시 투표해. 해. 우리 협상을 다시 하자. 뭘 하면 니네들이 끌릴까? 여장은 이미 하잖아요. 스타킹? 여장할 때 스타킹 어때? 이 룰렛에서 이거 그냥 무효화되면 방종권 하나 깎고 만약에 된다 하면은 다시 돌릴 겁니다. 알겠어요? 아, 그래, 알았어. 방종권 하나 깔게.
오늘도 flag 회수 완료.
여러분, 저거 200만원까지 70만원 나왔고요. 지금 방종하려면 1시간 20분 남았어요. 10분에 10만원이 넘는 금액을 여러분이 쏘셔야 돼요. 절대 어림도 없지. 이제 돈에 밀린 거 다 끝났거든요. 이제부터 스킵 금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품도 필요 없어.
떨어져도 몰라, 이 빨년들아. 개새끼들아.
먹고 싶어요.
입줄로 지지고 진짜.
우리 쇼핑.
여장하기 전까지 이 인형이 안 찍히는 게 좀 이상할 것 같아. 36분 남았어. 어떻게 하지? 방종권을 지금 쓰면은, 아니, 이제 36분만 있으면 방종인데? 여목 내긴 싫고, 여목이냐, 방종권이냐. 아니야, 다음 방송 때 1분 여목 내고 방종하면은?
누나 친구
<laughs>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
조금만 더 안 될 거라고 하는 거 도네 유도하려고 도발하는 거지.
안 된다니까? 야, 니네들이 그렇게 돈이 많을 것 같아? 잠깐만, 나 지금 OBS가 좀 이상하거든요? 왜 안 켜질까?
잔액 정리.
됐다.
키키읒 수고링.
와, 이행님님 25,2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여목 연습하라고? 여목을. <laughs> 오늘 이브금 두 번째 듣는 거 알아? 오늘 방종권도 뺏기고 여목 연습해야 돼? 방송에서? 제가 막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겠네 그러겠지만 행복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닐까? 여러분, 이번은 제가 물러나겠는데요. 다음부턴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예? 오늘 방송 너무 알찼다고? <laughs> 나 지금 그냥 방종할게. 방종거 쓰는 거 씨, 사탄 새끼들! 사탄이 더 착해, 씨발! 자, 여러분, 펴봐! 펴봐!